자, 평행사변형이 마름모 되는 조건이야. 자, 최초 시발점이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이 어떤 조건이 추가가 되면 마름모가 되냐 이거야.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야. 근데 마름모의 정의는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란 말이야. 그러면 잘 봐야 돼. 우리가 선생님이 요렇게 평행사변형 ABCD가 있었어. 항상 하얀 백지 위에다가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평행사변형 ABCD가 있었는데 여기에 어떤 조건이 추가가 되면 마름모가 되냐 이거야. 마름모가 되냐 이거지. 내변의 길이가 같아지냐 이거야. 그때 평행사변형에서 잘 봐. 자, 선생님이 어떤 조건을 일단 추가시킬 거냐면 눈을 보이기 좀 쉬운 걸로 어떤 거냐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를 추가할 거야. 자, 기호로는 이렇게 써주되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자, 요 놈이 추가가 되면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마름모가 된다. 왜 그러냐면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 그런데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둘이 같으면 원래 대변의 길이가 같은 거니까 아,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또는 어떤 조건이 추가가 되면 되냐면 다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가 추가된다고 보자, 이렇게. 자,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가 추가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자. 원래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잖아. 그런데 그리고 그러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다 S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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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S라서 다 합동이 돼서 어떻게 돼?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지. 그지? 그래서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는 것 자체가 추가가 되면 오케이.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가 추가되거나 또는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는 말이 추가가 되면 자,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자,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마름모가 되는 조건 자체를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327번 보면 평행사변형 ABCD에서 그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을 찾아보자 이거야. 오케이. 일단 AC하고 BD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면 오케이. 직사각형이 되지, 그지? 마름모가 되는 게 아니라 직사각형이 되는 거. 자, AC랑 BD가 수직으로 만나면 그렇지. 네 개의 삼각형이 모두 다 합동이 되기 때문에 네 변의 길이가 같아져서 마름모가 된다. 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오케이. 원래 평행사변형은 네 변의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데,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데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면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아져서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자, 각 AOB, 각 AOB랑 각 COB 요게 같으면 둘이 더해서 평각이잖아, 그지? 그러면 직각, 두 대각선이 직교하니까 마름모가 된단 말이야. 오케이. 선생님 얘기는 자, 공부할 때 잘 봐야 돼. 일단 다시 아주 논리적으로 잘 설명할 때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돼. 계속 연습하는 거야. 봐봐. 만약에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얘하고 얘하고 얘가 같으면, AC랑 BD가 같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면 원래 평행사변형은 대변의 길이가 같았단 말이야. 여긴 공통이야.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합동이 돼서 두 개의 대각과 두 개의 대각이 같아지지. 자, 평행사변형은 둘이 이웃하는 두 내각의 합은 180도인데 둘이 더해서 그러니까 두 각이 같으니까 한 각이 한 내각이 90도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네 내각이 90도인 직사각형이 된다. 이런 것들을 자꾸 설명하려고 노력을 해줘야 돼. 자, 봐봐. 이것도 증명하는 건데 해봤지만 한 번 더 해볼 테니까 잘 봐야 돼. 자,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인데 두 대각선이 직교하면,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평행사변형은 마름모이다를 설명하는 과정이야. 보자. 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 의미로 AD랑 뭐랑 선분 DC랑 같고, 이렇게 AD랑 BC랑 같다. 자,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면 AOB와 AOD는 잘 봐. 원래 BO랑 DO 평행사변형이니까 BO랑 DO랑 같고 AO는 공통. 그래서 두 삼각형은 자, 두 삼각형 AOB와 AOD는 자, 문제에서 둘이 AOB랑 AOB랑 AOD가 여기 각이 같다는 것 자체는 가정이었단 말이야. 가정, 가정, 가정. 오케이. 그래서 두 삼각형은 SAS. 자, 각 AOB랑 각 AOD는 가정에서 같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직교를 하는 평행사변형이면 이렇게. 그럼 진짜 마름모가 되는지 봤더니 두 삼각형이 SAS, SAS 합동이란 말이야. 그래서 SAS 합동이 되니까 자, 대응변의 길이인 AB와 AD의 길이가 같아진다. 그런데 바로 기역과 니은에 의해서 끝난 거야. AB하고 DC 같고 AD하고 BC가 같은데 둘이 같아 버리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오케이. 자, 잘 설명해 보자. 자, 그런 다음에 자, 평행사변형 ABCD에서 자, 대각선 BD가 요 각의 이등분선이래. 그러면 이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하게 되면 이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요 대각선을 그었더니 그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하면 그럼 진짜 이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냐 이거야. 그래서 봤더니 원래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데 요렇게, 그리고 또 평행하잖아, 그지? 요렇게 엇각으로 같을 거란 말이야. 그랬더니 두 내각이 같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아, 이웃한 변의 길이가 같다가 추가가 된 거야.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답하면 되겠다. 자, 보자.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다음을 물어봤는데, 일단 최초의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뭐 했어? 평행했단 말이야. 그래서 엇각으로 갔어. 이렇게 엇각끼리 같아. 그랬더니 둘이 더했더니 90도. 아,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아, 여기가 수직이라는 걸 알아냈단 말이야. 뭐가 더 추가가 된 거야? 그렇지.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게 추가가 된 거야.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게 추가가 돼서 아, 결론적으로 이 도형은 이제 마름모가 된 거야. 이렇게. 그럼 마름모로 이제 알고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마름모가 된 거니까 네 변의 길이 같으니까 x는 뭐가 되고 9가 되고. 자, 문제 풀 때, 여기서 문제 풀 때 그냥 요 대각선이 내각을 2등분한다 해서 여기를 42로 풀어도 되고, 마름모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42 이렇게 풀어도 되고, 같은 풀이법이 되는 거야. 오케이.